안녕하세요. 오늘은 글로벌 AI 반도체 시장에서 눈길을 끄는 한국에 떠오르는 스타트업 세 곳을 소개드립니다. 엔비디아의 GPU 독주 속에서 이 기업들이 어떻게 새로운 기회를 열고 있는지 함께 알아봅니다. GPU 아닌 엔피유로 승부 보는 한국 fabless 스타트업들. 글로벌 AI 반도체 시장은 GPU 중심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지피유보다 전력 효율이 뛰어난 NPU 신경망 처리 장치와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에서 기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에이알아이에스의 분석에 따르면 NPU 분야의 퓨리오사AI 리벨리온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의 딥엑스가 그 주인공입니다. 국내 최초 AI 반도체 유니콘 퓨리오사AI. 이천십칠 년 설립된 퓨리오사 에이아이는 이 세대 워보이, 이 세대 알엔지디를 출시했습니다. 특히 알엔지디는 LG 대형 언어 모델 엑사원 사 점 영에 공급되며 실용성도 증명했습니다. 기업 가치 일조 원 이상 유니콘으로 등극했습니다. 이번 시리즈 C 브릿지에서 천칠백억 원 투자 유치에 성공했습니다. 빠르게 성장하는 또 하나의 유니콘 리벨리온. 이천이십 년 설립된 리벨리온은 이천이십일 년 아이오엔, 이천이십삼 년 데이터 센터용 아톰을 출시했습니다. 에스케이티의 사피온과 합병하며 힘을 보탰고 기업 가치 약 일 점 오조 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티, 케이티와 협력함으로써 AI 컨소시엄 클라우드 사업 확대까지 기대되고 있습니다. 온디바이스 AI 강자 딥엑스. 이천십팔 년 설립된 딥엑스는 엣지 단에서 활용 가능한 NPU 디엑스 엠이를 양산 중입니다. 외국계 투자은행 투자 유치를 통해 기업 가치 약 일 점 삼육조 원, AI 부문 유니콘 등극 임박 상태입니다. 로봇, 드론, 서버 등 스무 개 이상의 글로벌 고객사와 협의 중으로 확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부도 지원 AI 반도체 수출 실증 강화. 과기부는 AI 반도체 해외 실증 및 사업화를 위한 추경 사백구십사억 원 규모 사업을 추진 중이며 퓨리오사AI, 리벨리온, 딥엑스 등이 이 사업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한국의 AI 반도체 스타트업 퓨리오사AI, 리벨리온, 딥엑스는 모두 기업 가치 일조 원 이상, 각각 엔피유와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에서 기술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정부의 정책 지원과 업계 협력까지 이어지며 이들의 미래는 더욱 밝아 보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젠더바된 AI 반도체 시장의 미래 계속해서 함께 확인해요.